매물 접수 시 유튜브 촬영을 무료로 진행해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내가 살고 싶은 집입니다. 오늘은 도심에 정말 보기 드문 단층 주택이 있어서 이렇게 촬영하러 나왔습니다. 우리 땅 같은 경우는요. 도로변에 길게 붙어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. 도심 한가운데에 있는 이런 단층 주택이 되겠습니다. 주차는 이렇게 여러 대를 하실 수가 있고요. 앞에 이렇게 좀 마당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옆쪽으로 마당이 있게 되겠습니다. 건물 뒤쪽으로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건물 경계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안쪽으로 이렇게 주택이 되어 있습니다. 뒤쪽으로 경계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제 그러면 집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 집을 매입하시고 나서 인테리어가 한번 진행이 된 주택이 되겠습니다. 이쪽 부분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되어 있고요. 옥상으로 갈 수 있는 곳이 되겠죠. 이쪽으로는 이렇게 방화문이 되어 있습니다. 들어가면 왼쪽에 큰 신발장 있고요. 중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가 거실이 되겠고요. 단층입니다. 들어가자마자 이쪽으로 이렇게 옷방으로 사용하시고 계시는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쪽으로 세탁실이 되겠죠. 세탁기 이쪽에 두셨고요. 건조기도 놔두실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되겠습니다. 이쪽이 주방이 되겠습니다. 요렇게 냉장고 양쪽으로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되겠고요. 요쪽이 거실이 되겠습니다. 큰 테이블을 이렇게 놔두셨네요. 요쪽으로 티비를 두는 구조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방이 하나가 있고요. 이쪽으로 화장실이 있습니다. 변기와 세면대, 저기 욕조가 있고요. 그리고 이쪽으로 방이 있고요. 이 안쪽으로 또 방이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. 집 내부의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나가서 마무리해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도심 속 청덕동에 있는 귀한 단층주택 하나 이렇게 촬영해드렸습니다. 이 물건 보시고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.
매물 정보 정리해드립니다. 용인시 기흥구 청덕동 도로변에 접한 단층 주택으로 리모델링 재건축 투자용으로 추천드리는 도심권 단독 구옥주택입니다. 토지 면적은 약 구십구 평이고 건축 면적은 약 서른한 평입니다. 방 세 개, 욕실 한 개 있으며 주차는 두 대 가능합니다. 도시가스, 상수도, 오폐수 직관이며 청덕지구 생활권이고 구성역 자차 십 분 거리입니다. 매매가는 영상 아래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고요. 문의는 전화주세요. 주일은 휴무이며 상시 매물 접수 가능하고 유튜브 촬영은 무료입니다. 감사합니다.